첫날부터 먹고 싶었던 핫도그집이 문을 닫아서 공항버스 타러 가는 김에 새로운 곳에 들렀습니다. 핫도그 원해요! 진짜 웃기다, 우리 꼬라지.
치고.
배낭여행은 정말 큰맘 먹고 하세요.
집 나가면 개고생이에요. <laughs>
호캉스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Ella se va a y después se lo baila. Mostaza, ketchup.
<laughs>
Italia.
그라시아스.
우와, 언니가 맛있어 보인다.
저는 케첩을 좋아합니다.
좀 나도 먹어.
머스타드는 별로 안 좋아해요. Gracias.
Ya, de nada.
핫도그 지켜. 과연 버스에서도 지킬 수 있을 것인지. 로스 히어로스역.
하지마.
우리가 타야 되는데 다음 걸 타야겠군.
우리까지 데려가.
눈앞에서 버스가 가고 있어요.
버스 많다인가? 편하네. 많다네.
아, 여기서 이렇게 이 버스만 유턴길이 따로 있네.
써있네, 에어로프에도. 잘 됐다, 잘 됐다.
버스 출발할 때까지 광장에서 핫도그 먹고 있으면 안 되나?
그렇지 않을까?
<laughs> Hola.
Hola. Gracias.
Gracias.
Hola. Gracias.
왜 거치대가 필요한지 이제야 깨달았다.
나 잘라줄 거야?
아니? 이제부터 잘라줄게.
와구와구 먹어가지고.
근데 일단 어차피 CCTV가 있어.
저쪽만 내려가네. 저기도 있네.
응. 너무 가까운데. 유튜버의 길은 쉽지 않네요. 난 못하겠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다, 역시. 방금 넷플릭스 포스터 있었는데 오징어 게임 걸려있었어.
어깨는 좀 되지 않았나?
응. 근데 사실 난 오징어 게임 안 봤는데.
아, 진짜?
전 안 봤어요, 아직.
아, 언니 잔인한 거 잘 안 좋아하지?
네. 비기사 하는 거 좀 못 봅니다. 귀신이 나와요.
맞아. 그건 맞아.
1시 반. 답답하겠다.
핫도그 먹고 공항 와서 브라질 가는 비행기 타기. <laughs>
<laughs> 대자연 보러 간다.
대자연의 그 첫 번째 젯 스마트 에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영상에 대고 존댓말 하나? 남의 유튜브를 봤어야지. 내가 유튜브를 안 봐가지고. Hola.
Y tu maleta de mayor tamaño no se pongan superiores Iguazú Falls. Remember, it's very important, you must put your handbag, backpack or purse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and your baggage in the overhead compartments.
응?
Following the new government provisions against COVID-19,
아니 근데 이 의자 자체가 넓지 않아?
Thomas on board is recommended.
Establecida según esta sección. En caso de emergencia.
어디?
22 degrees Celsius, sky clear, and we are estimated our arrival by 7 minutes past 7 on the local time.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and continue enjoying your flight. Thank you.
브라질 공항에 내려서 포즈 이과수 시내로 가고 있는데 120번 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반대편에서 차가 오면 버스 불을 껐다 켰다 하는 것 같아요.
이거야?
지금 사운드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무튼
Oh, I just realized tomorrow we need to leave the place. Check out. So talk to them to deliver stuff.
아, 진짜 못생겼다. 밖에 어두워져서 여기가 브라질인지 칠레인지 한국인지
진짜 오빠, 그 Sacando con mi celular.
알 수가 없네요. 나는요, 에어팟을 숙소에 두고 온 사람. 내일 17시간 버스를 타야 되는데 에어팟을 숙소에 두고 왔습니다. 그걸 비행기에 앉자마자 떠올렸어요. 이 얼마나 얼탱이가 없는 일인지 스스로에게 아직도 화가 많이 납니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뒤에서 누가 비웃고 있어요. 근데 웃긴 건 그거 알아? 우리 마지막에 나올 때 서로 내가 이렇게 딱 가방 메면서 둘이 이렇게 한번 눈 이게 보고 눈 마주치고 이러고 나온 거야. 기억나?
괜찮군. <laughs> 나가도 되겠군.
그게 보일 수가 없어. 머리 베개 밑에 있어가지고.
흰색이 흰색인데 어떻게 보여?
내 말이.
진짜 검은색 이불 이었으면 진짜 무조건 뺐지.
이게 다 더글로리 때문이에요. 더글로리 사랑해요. 다 볼게요. 어떻게든. 그래서 제가 지금
제발 봐줘.
PC 넷플릭스를 다운받고 있어요. 패스워드가 틀렸다니 이 자식아. 뭔 똥 같은 소리야. 내가 여기서 너 로그인 했는데 왜 안 된다고 그러는 거야. 왜? 내일 브라질 사이드 이과수 폭포를 보고 17시간, 18시간 부에노스아이레스행 야간 버스를 타고 가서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이렇게 된 김에 에어팟 프로를 사야지. 오래 썼는데
산전수전 다 겪은 빠이빠이.
내 아이팟이 아니지, 에어팟 2.
마지막 산전수전은 칠레에서. 뭐 보고 있어 지금?
아니, 넷플릭스 로그인이 안 돼서.
로그인이 안 된다고?
음.
어.
근데 여기선 됐거든?
핸드폰에서?
아니, 여기서 맥북인데 애플에선 되는데 윈도우에서 로그인이 안 돼. 자꾸 틀렸대.